시작하겠소. 완벽한 일격.
가자 가자 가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미니언이 밀어줘 얘들아.
라스리안 온디.
아, 바로 갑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오, 바드. 와, 나이스 세이브다. 아, 욕심내지 말고 그냥 뒤에 거 칠게요.
집중하시. 가엔나 키리히.
갈래요 갈래요. 나이스. 난 그냥 가고 마무리 좀. 아, 너무 잘 버텼다. 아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아깝고.
사 엘사 키리히.
죽었고. 아, 초식이야.
평화가 함께하시.
안돼. 풀까지 있어. 더 이상 뭘 하지 말자. 아, 뭐 가는 데마다 곳곳 있네. 아, 근데 확실히 에코 상대로는 역갱을 쳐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 없다. 가자. 아,
사 엘사
Q 못 쓴 게 너무 아쉽다.
흔들리지 말아요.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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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Q, Q! Nice. 마무리.
분수 빨리 나왔죠, 이 정도면. 노플.
집중하세요.
에코가 사귄 게 저런 거야 진짜. 여러분, 에코 나올 때는 무리하지 마세요. 에코한테 한번 죽으면 에코가 폭풍 성장하기 때문에, 저것도 에코도 저걸 들기 때문에 수확을 한 방에 크거든요. 한 번 Q 주게 되면. 게다가 에이피라
제압되었습니다.
한 번 크면은 역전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에코 상대는.
학살 중입니다.
와, 평타 칠라니까 골카 날라와갖고 괜히 플래시 썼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nice. Q.
평화가 함께하시.
아! 아, 이게 평타가 안 들어가지, 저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가엔나.
지금은 에이피가 많기 때문에 그냥 상대방 원딜 신경 쓸 필요 없이 헤르메스 갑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에코 상대할 때는 무조건 헤르메스 가세요. 궁 없을 때 그 슬로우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요, 마이한테. 에코 상대할 때.
아군이 당했습니다.
Q, Q. 아, 아, Q 못 썼어.
적을 처치.
흔들리지 말아요.
이거 그냥 솔직히 럼블 도, 궁 돌 때마다 그냥 깔고 시작하면은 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사 엘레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는 원딜 지킬게요. 좋죠. 이게 딜이 왜 이렇게 잘 박히냐면 럼블을 상대하기 때문에 에이피 마저템을 가기 때문에 에이디 방어가 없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군에 이렇게 에이피가 많, 많은 게 좋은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이제 쟤들의 헤르메스 시바를 가기 때문에 저 때문에 저한테 막 이제 맞는 데미지가 증가하죠. 그러니까 상대방 아이템 조합이 중요한 게 그런 거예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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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아, 실화냐? 아, 뺏길 게 없어서 트페한테 뺏기냐? 아,
평화가 함께하시길.
그래도 한타가 지지 않기 때문에 할만한데 좋은데 더 빨리 끝낼 수 있는 게임을 길게 끌어봐야 좋을 게 없기 때문에. 일로와.
파괴되었습니다.
잡았죠. 궁 돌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대로 가자 얘들아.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확실히 방, 그 마방템 가면은 에코는 쉬워. 초반에 역갱 한번 치고 아니면 역갱을 한 번만 성공해도 에코 상대로는 이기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이 다음으로 바로 마체 가고 헤르메스 마체는 무조건 가야 돼요, 에코 상대로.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이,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가 이제 같이 수확을 가는 거죠. 상대방이 다 물몸일 때. 아트록스가 치명타에 잘 안 녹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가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치명타 갔어도 됐겠다. 왜냐면 럼블 때문에 헤르메스가 갔기 때문에 치명타 딜이 팍팍 바뀌거든요.
파괴했습니다.
음, 나이스. 그냥 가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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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걸어. 그렇지. 넌 놓고 너 놓고. 진짜 적절한 아이템이다. 녹을 수, 녹일 수밖에 없는 아이템이에요 지금.
학살
상대방 조합에 대해, 조합에 대해 대처하는 아이템이 너무 좋아 지금.
이대로 쭉 밀면 끝나죠. 아트록스가 공격력이 세면 뭐하냐고. 지금 녹는데 나한테. 헤르메스를 가서. 차라리 아트록스는 지금 제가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닌탑 가는 게 나아요.
파괴했습니다.
그럼 일 초라도 더 버틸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낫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럼블 하나만 보고 헤르메스 가기엔 좀 그렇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승리.
조성 제일검. 우와! 개빡마.